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취임 1주년을 맞이해서 오늘 야스쿠니 신사를 전격 참배한다고 일본 정부 발표를 인용해서 일본 언론이 보도했습니다. 민주당은 아베 총리의 몰 역사적 행보에 대해 규탄하며 한일 관계의 파국뿐만이 아니라 동북아 평화 질서를 깨뜨리는 망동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. 1970년 폴란드인들 앞에서 무릎을 꿇음으로써 무릎을 꿇은 것은 한 사람이지만 일어선 것은 독일 전체였다라는 평가를 받은 서독 수상 빌리브란트의 역사인식과 진정성을 본받기를 촉구합니다. 2013년 총리 자격으로 야스쿠니를 전격 참배함으로써 일어선 것은 아베 한 사람이지만 무릎을 꿇은 것은 일본 전체였다라고 역사는 분명히 기록할 것입니다.